긴장감.
2월 20일 샤이니가 돌아온다.
다시 넣어두시는 걸로 좀 설명 좀 해주세요.
Ringtone.
네.
Ringtone? 왜 ringtone이에요?
Cool tone. Warm tone.
저는 겨울 cool tone이거든요.
네.
얘가 약간 warm tone 같은데?
그죠, 저 warm tone.
네.
항상 얼굴 빨개 갖고. 저도 어떤 노래를 들려드릴까 좀 고민을 많이 하긴 했는데 제일 많이 원하셨던 것 같아요.
아, 맞아. 고민했잖아. 맞아, 형.
제가 집게를 좀 저 혼자서 해봤거든요.
아, 진짜요?
오, 어떻게 가능해, 그게?
그 뭐 빨래 집게도 있고.
타겟 연령층이 몇 살이었죠?
<laughs> 죄송해요.
형 바로바로 나와야지.
아, 죄송해요.
<laughs> 아,
빨래 집게 이런 거 말고
그러니까.
그래.
이런 거 딱 바로바로 딱
네.
그래.
했어야지요.
연령층이 어떻게 타겟층이 어떻게 되는데요?
그니까 점점 자신감이 없어지네요.
<laughs> 네.
긴장감 있게 이거 한 번만 더 해주면 안 돼요? 긴장감 있게?
그래?
너무 너무 지나간 것 같아서.
아, 진짜?
그러면은 감도 좀 찾을 겸 온유 씨가 한번 긴장감
그러면은 형이 한번 긴장감 있게 한번 해봐.
2월 20일 샤이니가 돌아온다.
다시 넣어두시는 걸로. <laughs> 긴장하고 계시는 걸로.
네, 네.
<laughs>
근데 이거 막상 살리기 힘들어.
그치.
어.
그리고 괜찮아. 사실 이데아가 그냥 평범한 이데아도 아니에요.
평범한 이데아가 아니에요.
네.
3대아예요.
네.
자, 그러면 저희가
야, <laughs> 좋은데?
개인 무대를 만나보시고 와가지고 계속 이야기를 나누도록 하겠습니다.
네.
응.
저희가 어떤 모습으로 컴백할지 궁금하시다면 이 라이브를 절대 놓치지 마세요.
오, 좋은데?
야,
확실하네.
와, 와.
시리냐? 시리야?
아니, 근데 사실 그 위에 더 있었는데 갑자기 넘어가서 어디서부터 읽어야 되나 생각하고 있었어요.
아야, 굵직한 것만 얘기하면 돼.
네.
좋아요, 좋아요.
그러고 찍기가.
그래도 어쨌든 되게 즐거운 추억이었고 그때 멤버들이 너무 그리웠죠, 저는 사실. 그래서 멤버들 만났을 때 물만한 물고기 마냥 파닥파닥거리면서 너무 신나서 좋아하니까 주변에서 왜 이렇게 신났냐고 뭐라 하더라고요.
말 진짜 빠르다, 너.
네, 이제 민호 씨는 어땠는지.
말 잘한다.
<laughs>
<laughs> 각자 준비를 좀 해와달라고 부탁을 했어요.
네.
그렇습니다.
네.
그랬어요.
리액션 이제 했고,
야하.
네.
저희 정규 7집 새 앨범과 관련된
<laughs> 리액션 했거래.
네,
아직 안
야,
스포 이제 템이.
했는데.
리액션 안 했어, 아직 우리.
아, 그래요? 자, 리액션 보여주시죠. 스포를 할 거면.
원래 꼴래?
뭘 준비했을까?
네. <laughs> 온유 리액션 좋아요.
좋은데, 온유?
오늘 이렇게 샤이니 정규 7집 앨범 컴백을 앞두고 함께한 스페셜 스포일러 라이브 The Ringtone SHINee's Back.
잠깐만.
다들 어떠셨나요?
잠깐만. <laughs> 끝났어?
네.
야,
야, 근데 이거 원래 좀 우리 길게 잡아놓은 건데 너무 우리가 후루룩 지나간 거 아니야?
아, 근데 길게 얘기할 게 없어. 좀 뭐 스케줄도 다양해야 막 이랬고 저랬고 하는데 <laughs> 미팅 미미미미미 했잖아.
저거 뭐야.
아, 맞아. 그러면 사실 뭐 다 한 거지.
<laughs> 네. 1811-0525로 바로 전화 주세요. 그럼 V LIVE 끝나고 call me call me. 아니,
야, 자신 없으면 그냥 전화 주세요 하고 끝내면 되잖아.
야, call me call me 다시 해봐.
꼭 모든 걸
Call me call me <laughs> 어떻게 해야 돼? Call me, 아니 어떻게 해야 돼?
아, 아무튼, 예.
거미 거미 커 민호 또 누구 울리려고 염색을 했나요? 라고 하는데
티나요? 여기 염색한 거?
네, 약간 좀 던져도 되나?
안 돼.
안 돼?
안 돼?
안 돼?
안 돼. 비밀.
비밀?
어허허허.
아, 요 정도는 되지 않을까?
짜증났어?
아니, 아니, 아니,
미안해. 미안해.
야,
미안해.
아니, 그게 아니에요.
너 표정에 다 티나. 이마에 욕 써 있다고 지금.
야, 왜 짜증내, 형한테?
야, 안 돼. 입이라도 웃어. 입이라도 웃어. 눈은 욕이 가득하니까 지금. <laughs>
<laughs>
온유 형의 어떤 사이까지?
네.
어떤 사이?
네, 어떤 사이.
어떤 사이야?
어떤 사이?
어떤 사이일지 모르겠네요.
소개를 좀 해줘. 어떤 사이예요?
이런 사이죠.
아직 막 그런 만난 사이는 아니지만 이제 고백하는 내용이잖아요. 난 너를 좋아해 하면서 수줍어하는 너무
그쵸?
그러니까
네, 설레이는 노래.
표현 좀 해봤죠. 수줍, 수줍, 수줍.
좋았어. 아주, 아주 수줍은 거 좋았습니다.
수줍수줍? 내가 진짜
네.
마지막에.
절대 못하는 거야.
한번 해봐. 한번 레디 액션.
아니 근데 약간 그거 하면서 왼쪽 오른쪽을 봐줘야 돼.
아니야, 그렇게 안 했어.
약간 이런 느낌이었어.
어떻게 다시 다시.
안 된다. 이건 역시 캐릭터 싸움이야.
야, 그래.
온유 형만 할 수 있는 거야.
이거는 온유 형만 할 수 있는 거야.
너무 소중해.
소중하지.
진기 혹시 샤이니 막내 자리를 탐내는 건지.
진짜 소중하지.
막내 자리.
에이, 저 형이 그렇게 염치 없진 않아요.
<laughs>
<laughs> 갑자기 생각나는 건데 옛날 그 collect call 기억 안 나? 한 5초 정도 연결해 주잖아. 태민이 저 기범인데요. 전화 좀 받아주세요. <laughs> 하고 나오기가 뭔지 알지?
아,
Collect call, collect call.
5초 동안 collect call.
그 수신자 부담.
갑자기 그것도 기억이 나네요.
아니,
수신자 부담.
네네네.
발신자 부담?
맞아.
수신자 부담.
수신자 부담.
엄마 나야 끊지 마, 끊지 마.
수신자 부담.
엄마 나야, 끄지 마, 끄지 마!
제발.
엄마 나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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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나야.
<laughs> 맞아.
예, 그래도 우리 엄마는 안 받을 때도 있던데.
그러면 모르셔. 잘 모르실 때도 있어.
예, 모르실 때도 있어.
아, 지금
맞아요.
아, 그게 나을 뻔했.
너 이거 요새 이 발음에 집착하잖아. 이거 한번 보여줘.
맞아요. 쏘리. 이미 <laughs> 틀려 먹었는데.
<laughs>
<laughs> 시작하자마자. I'm sorry.
액션.
Sorry, the number you have called has been disconnected.
오!
오, 잘했어, 잘했어.
연습 효과 좋은데?
하.
저렇게 해주세요. 저 우리 매일 연락하자 느낌.
우리 매일 그 요즘 별표 잘 안 쓰는데
물결 물결 별표까지 좀.
약간 띵 이런 건가?
되게 오랜만이네.
시작.
네.
우리 매일 연락하자.
오, 잘 살렸는데?
오, 확실해, 확실해.
와우.
와,
별이 약간 이런 느낌이었어요.
네.
와, 좋은데?
약간 띵 이런 느낌이네.
자.
한 잔씩 하세요.